안녕하세요. 미르치과병원 예방센터 문혜수 실장입니다.
조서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겪어봤을 시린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찬물 마실 때 이가 시리다 또는 양치할 때 이가 시리다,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처럼 시리다라는 증상으로 치과를 찾는 분들이 많지만 원인은 다양합니다. 이가 시린 원인을 크게 일곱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너무 세게 닦거나 마모성 치약을 사용한 경우처럼 잘못된 칫솔질입니다. 두 번째, 치태나 치석이 쌓이면 잇몸이 내려가 상아질이 노출되는 불량한 구강위생 때문입니다. 세 번째, 잇몸 치료 및 수복 치료 후 치아가 민감해지는 경우. 네 번째, 산성 음식 섭취로 레몬 같은 과일류가 치아를 부식시킵니다. 다섯 번째, 과도한 교합력으로 이 악물기나 이갈이가 치아를 마모시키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충치가 생기면서 치아의 겉껍질인 법랑질이 손상되어 시린 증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치아 균열이 생기면 온도 변화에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그럼 시린이라고 하는 지각과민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가 시려서 치과를 찾으면 대부분 지각과민증으로 진단됩니다. 이는 충치나 병적인 원인과는 별개로 외부 자극에 의해 순간적인 통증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주로 찬물에 시리지만 뜨거운 것, 단 음식, 심지어 젓가락 같은 물질과 접촉할 때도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송곳니와 작은 어금니, 잇몸과 치아의 경계 부위에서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지각과민증은 성인의 약 팔에서 오십칠 퍼센트가 경험하는 흔한 증상으로 특히 치주질환이 있는 경우 더 자주 발생합니다. 주로 삼십 대에서 사십 대에서 많지만 연령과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지각과민증으로 인한 불편감은 개인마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가벼운 불편함을 느끼는 반면 일부는 심한 통증으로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개인의 통증 민감도와 심리 상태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시린이에 대해서 좀 이해하셨나요? 다음은 시린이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린이의 원인에 따라 증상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가치유 방법이 있는데요. 치아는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만약 치아 손상이 심하지 않고 증상이 가볍다면 특별한 치료 없이 기다리는 것만으로도 증상이 자연스럽게 완화될 수 있습니다. 자가채취 방법은 연마제가 적게 들어간 치약이나 고불소 치약을 사용하게 되면 시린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불소가 포함된 칼슘 크림이나 상아세관을 메워주는 크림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불소도포, 치과용 접착제 도포 방법이 있는데요. 불소도포를 하게 되면 치아 표면이 강화되면서 지각과민 증상이 줄어들고 충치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치과용 접착제 도포 방법은 노출된 부분을 얇게 코팅해주는 방법인데 효과는 빠르게 나타나지만 지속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수복치료 방법은 치아가 패이거나 손상된 경우라면 충전재를 이용해 메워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밖에 치은 이식술과 신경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치료도 중요하지만 예방할 방법도 있을까요?
물론이죠. 올바른 양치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강한 힘으로 양치하게 되면 법랑질이 마모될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쁜 습관을 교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우스피스나 이갈이 장치를 이용해 이갈이, 이를 악무는 습관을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정기적인 치과 방문인데요. 육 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으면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어요.
오늘 설명을 듣고 보니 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증상이 심해지기 전에 치료하는 게 좋겠어요.
맞아요. 올바른 구강관리 습관을 잘 지키면 지각과민증을 예방할 수 있어요. 앞으로 건강한 치아로 맛있는 음식 많이 드세요.
오늘 말씀드린 정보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